저도요.
아, 빨리 일삼 하면 되는데. 저 화면 좀 크게 할게.
음, 겁나 멀어, 일단.
두시네.
카이닉스님 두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.
카이닉스님 추천 고마워요. 자, 배가 왔어요. 가자, 가자, 가자.
대기.
돌진, 돌진.
뭐야?
반각. 빠른 거.
다른가.
소식이. 반각. 구슬.
다방향. 무력화 나왔네.
브레스.
브레스.
이 무력화 나왔어?
무력화 아직 멀었어.
아직, 아직 안 멀었어요. 큰 거. 아, 빠른 거.
빠른 거, 빠른 거.
아, 하나 맞았어. 무력화.
무력화.
아, 위치 안 좋은데? 옆에 구슬 조심.
백어택 안 되네, 안 되네.
디어브 넣었어요.
백어택이 안 돼가지고.
어, 저 구슬 하나만 먹게요. 반각. 왼쪽에 하나 더 있어요.
삼.
뭐야, 근데 먹었는데?
브레스.
아, 이거 먹기 힘들다 이거.
가방이야. 대박.
아,
우리.
튼다 튼다.
뭐야?
틀었어.
와, 이거, 씨. 잘 피했다.
저것도 그냥 운이야.
쿵쿵.
풍구다.
자,
아, 나 하나 먹어야겠다.
빠른 거, 빠른 거.
아, 시작부터 말렸네 이번 판은.
아이씨, 나 살. 어이구, 맞을 뻔했다.
야, 씨.
오, 다 위험했어요.
아, 나는 저 때문에 틀 공간이 없었어.
네, 저 구슬 때문에.
어,
내 방향.
내 방향.
방법 나왔어요.
빠른 거야. 흠점.
먹방.
먹방.
이거 하고 바로 힐할 거야.
저요. 바로 바깥나요?
도망. <clears throat>
이때 저거를 안, 먹, 안 먹고도 괜찮겠는데?
너를
뭘.
안 먹고 딜하고 그냥 도망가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?
도망가 어, 없어지지 않나 저거.
바로 없어지나요?
와요, 와요, 와요.
온다, 온다, 온다.
내려와요. 도진.
정말 아무도 안 먹었지.
꼬시리기. 저 하나 먹었어요.
없어. 하나도 안.
아까 너무 말려갖고. 와, 꼈어. 반각.
여러분, 내가 빼시죠. 가버렸다.
어우 씨.
작은 비. 저 오른쪽에 먹었어요.
가방향.
오우씨. 아, 위치 너무 안 좋은데 바닥이?
넓은 데로 빼주세요. 일로, 일로. 저쪽, 저쪽으로 빼주세요.
꼬실기.
뭐 시래기.
그 구슬 많지 않아요? 나왔다.
풍구따.
온다.
반각. 아, 안 다나? 안 다는구나.
그래서 조심.
꼬리 조심.
머리.
어, 이거, 이거 조심. <laughs>
한참.
반각.
대박.
무력화.
이럴까?
디오프 넣었어요.
오케이. 건너 머리 쪽, 머리 쪽 둘.
저 삼.
나 삼. 아, 나 이다.
느린 거.
저기 하나 있어요.
야, 미리 나가야 돼, 미리 나가야 돼. 너네 빠질 데 없어, 나중에.
나 사.
아이씨, 말하다가.
위로 돌진.
이거 드세요.
나, 어, 나 먹을 게 하나. 나 없어.
구슬.
내 방향.
반각 들어가요. 빠져요.
좁아요.
그렇지.
좁아, 좁아, 좁아.
일곱 시 방향에 하나 있다, 건너.
응, 따.
쿵따.
시야 안 보여, 시야 안 보여.
구석탱이.
돌진.
와, 야, 이.
아, 이건 별로 안 아파요.
아, 야, 이건 아픈데? <laughs>
아, 이거.
그건 아프겠죠? 꼈다.
꼈어, 꼈어. 반각. 구슬.
내 방향.
빠른 거.
아,
무적.
도망.
아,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, 하나.
타로 형 오셨어요? 아, 저, 어, 무적의 피라 그래요, 지금. 어제 두 번 깨고 삼석을 못했어, 한 번을. <laughs> 아, 진짜.
목 잡지 마.
예.
하면서.
형님, 중갑 착용이 낫지 않아요? 중갑에 슈터투?
아니, 무적의 피가 나. 무적의 피를 씹는 게 되게 많아.
그게 나아요.
중갑하면 많이 안 아프디?
큰 건 아프죠?
내가 솔직히, 뭐야, 스킬 맞아서 죽는 건 그, 크게 없거든. 디버프 쌓여서 맞는 거 아니면은.
어, 먹었다.
레오도 먹고.
아, 없어졌어. 아.
와, 나.
아래 돌진.
열 시 하나? 빠른 거.
다른 거.
한시 봐요.
진.
삼, 삼.
어우, 씨.
약딜, 약딜.
네.
야, 대박.
내 방향.
아, 레스.
무력화.
약가.
디버프 들어갔어요. 오케이.
권능 바로 챙기세요.
저도 하나 먹을게요. 아, 두 개 먹어졌네?
저 사.
삼.
안 먹어도 돼요.
내외형요? 몇이에요?
나 삼. 사방.
대박,
내
내 방향.
대박.
방향. 아, 뺏겼다.
뺏기면 안 돼.
나 삼.
스택 관리해. 홍구다.
똥따.
홍다.
자리가 안 좋았어.
아, 야, 아, 야, 살았다.
레스.
약들, 약들. 권능 챙기세요.
내외형 건너 챙기세요. 큰 점, 큰 점. 큰 점 위치 브리핑.
사.
제 쪽, 제 쪽, 제 쪽, 제 쪽.
형 십자.
아.
쿵.
홍구다.
홍다.
그리고 권능
나 오.
오요?
드셨죠?
나 오.
메디?
저 사, 사, 사.
오케이, 이거 무는, 무는면 먹으면 되겠네. 나 삼.
사는, 사는 충분히.
아끼지 마.
빠른 거.
지금부터 스택 관리. 물 때 됐는데?
돌진.
오케이, 물어요.
간다.
나왔다.
나이스.
머리 잘 보고.
좋아요, 지금.
저요.
나이스. 아드 화영.
위에 하나 더 있다.
저 하나 더, 저, 저, 다 먹었어, 다 먹었어요.
저 오.
빠지, 빠지고, 빠지고, 빠지고.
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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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
아.
저 오.
괜찮아?
오케이, 좋아요. 저도 오.
어.
나 사.
피자, 피자 시작했어요.
나 아무, 일단 영 단계야.
네.
곱하기 일은 아니니까 괜찮아.
이번에 권능 다 잘 챙긴 것 같아요.
음, 걷는 다 잘생겼어. 나도, 우리 딜러 다 오잖아, 지금.
이거 무조건 깨. 정가도 많고.
제가, 제가 아까 가자마자 두 개를 빠르게 챙겼어요, 순보.
음, 그래, 잘했어. 아, 나 뛰었는데 하나 끝에 있는 거 못 먹었어. 가자마자 있는 거. 아, 너무 빨리 없어지다, 그거.
쿨 왔다. 응.
가자, 가자마자, 뭐야, 심판이 쓸 거야.
예.
예.
잘부터.
그거 아무 바닥 하나 맞아도
응, 보고.
응.
느린 거.
내린 거.
이렇게
저 써요.
레스.
됐어.
와, 씨, 너무.
반가.
저도 씁니다.
아, 그, 글로 가냐.
어, 너무
아.
아, 아, 날 봤어.
나가면 안 되는데.
홍구따.
아, 저 던져놨어요, 지금. 쿵쿵
다 떨어졌어. 자.
큰 점. 왼쪽, 왼쪽.
빠지고, 빠지고, 이제. 아, 그랬어.
레스.
와우.
저도 딜 조금 하고 싶은데.
빠져.
어, 아직 딜 타이밍 돼요.
네, 지금 괜찮은데요?
빠지자. 아, 느린 건데?
아니, 지금 할만한데?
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이제 빠져요.
나 괜히 빠졌잖아. <laughs> 아씨.
저는 다 던지고,
큰 점, 큰 점, 큰 점, 큰 점.
진짜.
저는 다 하고 왔어요.
얘가 밑으로 가요. 밑으로 어글 끌렸어.
와, 잠깐만. 얘 중간에서 나한테 왜 이래?
여기 큰 점 좀 조심하세요, 여기.
저 못 빠져요. 그냥 거기서 푸시하면 올라오세요.
응,
저 가도 돼요. 저 가도 돼요.
나 삼 스택.
아,
금강 돌아왔어요.
응, 가자.
장판, 장판. 피자. 아, 못 받겠다, 씨. 피자 끝. 빠른 거.
빠른 거, 빠른 거.
다른 거.
지금 던졌다.
쿵따, 쿵따.
똥
지금 던져, 지금.
붙으세요, 그리고.
반가.
다른 거.
빠른 거, 빠른 거.
빠른 거.
아, 돌진이야.
아.
아, 까비.
이거 좀 들어와.
나 많이 들어갔다.
딜해요, 딜해요, 딜해요.
그냥 딜, 딜, 딜. 느린 거.
느린 거.
딜해요.
이거 빠른 것도 같이 할게. 어디?
빼요, 살짝. 위로 뺍니다. 이게 뭐해, 뭐해? 뭐야?
안 보인다. 야, 안 보인다.
그럼 안 보여.
안 보여요?
빠른, 빠른 노래기. 제가 보고 있어요, 제가 보고 있어요.
안 보여. 어, 썼다.
제가 보고, 제가 보고 있어요.
아무 썼어. 이거, 이거, 이 패턴 뒤에 한 번 더 나오면 아마, 한 번 더 나온다.
네.
빠지고, 빠지고.
큰 점, 큰 점, 큰 점, 큰 점.
저, 저예요, 저예요. 제가 패턴, 제가 패턴 보느라고 붙어 있어요.
빠져, 이거.
어, 이게,
아무, 아무, 오케이.
아무 썼어. 피자.
아, 못 봤나? 아,
아이씨. 까비. 이젠 딜을 해야 돼요.
작은 거.
화염병 없기 때문에 딜을 해야 돼요.
내 방향, 내 방향.
피했어요. 너무 좁아요, 근데, 여기.
빼야 돼. 얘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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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너무 좁습니다.
큰 점, 큰 점.
큰 점.
그러다 점프하던데.
딜 타이밍, 이거 딜 타이밍.
브레스.
브레스.
아, 나 씨.
오케이.
오케이.
막, 막타 이십구만 떴네.
쉽네.
아니, 마지막에 죽을 때 왜 나한테 브레스 쏘고 죽은 거야, 얘. 아, 어이없네.
<laughs>
저 정가 하나도 안 썼어요.
난 두 개 썼어.
너, 졸라 어이없네.
아, 하나 썼구나. 하나 썼어요.
아, 두 번째 거, 아, 세 번째 건가? 아더형 삑 나가고.
나 아드 먹을 때마다 무조건 그냥 정가 먹었는데, 피 많아도. 팔십 퍼센트 그거 때문에.
좀 반 이하로 떨어지면은.
아, 아, 아까 레키 형님 힐 주시길래 저는 그거 받았는데.
그러니까 나 화염, 화염 던질 때, 던질 때는 무조건 내려가잖아.
아, 씨. 옵션이?
그래서, 뭐, 십 퍼센트 데미지 때문에 그냥 바로 먹었어.
사이즈 및 치명타. 아, 이걸로, 이걸로 바꾸긴 바꿔야겠는데?
아, 또 뭐야, 이 쓰레기는. 아.